안녕하세요, 메가입니다. 오늘은 예전에 저희 매장 방문하셔서 메탈패드 교체해 가신 손님이 계셨는데요. 그때 이미 써멀패드를 셀프로 교체를 하시다가 가운데 팬 선을 뜯으셨어요. 이게 잘못 여시다가 그쪽 너무 과도한 힘을 주셔서 끊어져 가지고 가운데 팬이 돌지 않는 게인워드 RTX 3080 피닉스 모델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써멀패드를 메탈패드로 교체를 하니까 정션 온도하고 코어 온도도 상당히 낮아지고 성능이 괜찮았는데, 대신에 가운데 팬이 돌지 않으니까 왼쪽 오른쪽 팬이 좀 너무 소음이 시끄럽게, 지금도 소음이 좀 들리시죠? 이게 3080 피닉스가 지금 돌아가고 있는 소리예요. 지금 거의 뭐 비행기 이륙 소리 같죠? 그래서 이 그래픽카드를 지금 상태가 어떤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고, 가운데 팬을 직접 알리에서 구매를 하셔서 내방을 해주셨거든요. 그래픽카드를 한번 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벤치마크를 돌려볼 건데요. 타임스파이 점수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팬 1이 0이죠. 그 다음에 팬 2가 RPM이 3900이에요. 팬 1이 돌지 않으면 자동으로 팬 2가 3900으로 도는 어떤 그런 알고리즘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지금 고객님이 옆에 계시는데 허탈한 웃음을 짓고 계십니다. GPU 온도가 40도를 넘어가지 않네요. 정션도 마찬가지로 50도를 넘어가지 않고요. Phase 2 보고 있는데요. 핫스팟도 50도를 넘어가지 않는 것 같아요. 전력 소모가 200W를 넘지 않는데 이유가 뭘까요? 어제 3070 돌렸을 때는 그쵸, 이게 정상이지. 파워가 200 한 거의 300W 가까이 왔다 갔다 해야 정상이거든요. 여기서 원래 핫스팟이랑 정션이 원래 여기서 정점을 찍는데 거의 지금 다 끌어다 쓰고 있어요. 지금 핫스팟 65도 점수가 나왔습니다. 17,314점이 나왔어요. 이게 정상이죠. GPU 온도 최고 57.1도, 그 다음에 메모리 정션은 64도, 그 다음에 핫스팟은 68도예요. 그리고 팬은 3900rpm 그냥 그대로 팬 교체 작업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문제 그 그래픽카드고요. 게인워드 RTX 3080 피닉스 GS 10기가 모델이고요. 오리지널이죠. 여기 위쪽에 보시면은 그래픽카드를 뜯으실 때 여기 너무 과도한 힘을 주셔서 아예 그냥 뽑혀버렸어요. 뜯어져 버렸어요, 완전히. 이 팬을 교체를 작업을 한번 해볼 건데요. 소비자 과실이라서 보증 수리는 안되고 아마 센터를 보내더라도 아마 수리비가 좀 나올 것 같아요. 매장에 오시기 전에 이미 써멀패드를 자가 교체를 먼저 하셨어요. 그래서 많이 엉망이었어요 그때. 그래서 제가 뜯는데 고생을 좀 했고, 지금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매번 샤오미 전동 드라이버죠. 정밀 드라이버예요. 얘를 안 썼을 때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여기 오늘 굉장히 훌륭한 교부제가 도착을 했습니다. 확대를 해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이 나사 구멍이 아예 없죠. 아예 없어요. 나사 구멍이 지금. 얘는 뺄 때 이런 펜치로 빼야 돼요. 이런 펜치로. 제조사에서 아니면 센터에서 함부로 뜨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사실 이것 때문이거든요. 보시면은 진짜 아예 그냥 십자 모양이 없고 그냥 동그랗죠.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K2 소총 아니면 M56 뜯으면은 공이 있잖아요. 그 공이 구멍같이 이렇게 딱 나 있죠. 근데 얘가 4개가 다 비슷해요. 얘네는 그래도 약간 십자 모양이 남아 있는데 얘는 그냥 동그래요. 얘는 그래서 펜치로 뽑아서 돌려야 됩니다. 가급적이면은 전동 정밀 드라이버를 쓰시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 일단 오픈을 하겠습니다. PH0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드라이버를 먼저 살짝 누른 상태에서 드라이버 뒤쪽 버튼을 누르면은 나사가 빠지거든요. 이렇게 안 하면은 이 처음에 초반 토크 때문에 그냥 드르르르 갈리면서 나사가 망가질 수가 있어요. 매우 중요하니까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래픽카드 나사는 구하고 싶어도 파는 데가 없거든요. 뭐 제가 타오바오, 뭐 알리익스프레스, 뭐 아마존닷컴 등등 여러 해외 사이트를 다 뒤져봤는데 정말 아무 데도 없어요. 저도 이거를 좀 사고 싶어가지고 알아봤는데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나사가 잘 안 나올 때는 이런 네오디움 자석을 이용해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backplate를 제거를 해주시고요. 여기 뭐 이렇게 써멀패드가 있죠. 후면 써멀패드가. 여기부터가 난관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아예 그냥 자 모양의 홈이 아예 없기 때문에 그래도 약간 있어요. 그래서 지금이 정말 중요한데 PH1이라고 써져 있는 PH1이라고 써져 있죠. 이 PH1이라고 써져 있는 팁 요거만 사용하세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빼지긴 해요. 세 개는 되더라고요. 눌러서 빼면 빠집니다. 얘는 안 돼요. 얘는 펜치로 빼야 됩니다. 그럼 이렇게 다 빠졌죠? 들어주면은 빠지거든요. 그럼 메탈 패드가 여기 안에 들어있죠? 풀을 그냥 장착이 돼버려가지고 색깔이 그냥 동 모양 그대로예요. 지금은 코팅이 돼서 나가고 있습니다. 초창기 모델이라서 가운데 이렇게 검정색으로 보강대가 하나가 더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얘가 메모리 방열을 좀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이런 형태의 그래픽카드를 추천드리지 않고 이거 좀 후기 모델은 괜찮아요. 얘 말고 조금 더 두꺼운 써멀 패드를 부착을 할 수가 있게 가운데가 이렇게 뻥 뚫려 있어요. 여기 일체형으로 돼 있고, 지금은 팬을 교체를 할 거니까 일단 다 뜯어줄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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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구멍 4개 나사를 빼주면 돼요.
나사는 헷갈리기 쉬우니까 이렇게 이쪽에 슬롯 쪽 나사하고 약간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근데 얘는 좀 더 뭉툭하게 동글동글하게 생겨서 이렇게 한쪽에다가 모아두세요. 이렇게 잘 빼주는데, 얘를 올릴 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기에 또 써멀 패드가 또 있어요, 여기에. 근데 얘가 진짜 얇거든요. 0.5mm 들어가거든요. 근데 0.5mm인데 진짜 잘 찢어져요. 얘는 정말로 정말로 살살 다뤄줘야 됩니다. 여기 묶여져 있으니까 살짝 뜯어주고, 그럼 풀어졌으니까요. 그리고 가운데 히트 싱크를, 우리는 가운데 팬이 끊어졌잖아요. 가운데 거가 따로 분리를 해주겠습니다. 여기 테이프가 붙어 있어요. 테이프 살살살살 손으로 뜯어줍니다. 테이프는 좀 이따 다시 쓸게요. 나사가 하나, 둘, 세 개가 이렇게 나사가 있어요. 나사를 한번 풀어줄게요. 이렇게 풀고 나서 얘를 살짝 돌려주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잘 빼시면 돼요. 앞에는 이게 프레임 막혀 있으니까. 그러면은 중요한 거는 이걸 알리에서 사시더라도 이 스티커가 같이 안 오거든요. 그래서 얘를 한번 잘 한번 띄워 볼게요. 모양은 같아요. 원래 여기 뒤에 뭐 몇 볼트 들어가는지 몇 암페어가 들어가는지 정보가 있는데 약간 스포지 같은 재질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스펙을 잘 보고 구입을 하신 거기 때문에 아마 특별하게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은 교체를 진행을 하도록 할 텐데, 여기 스티커를 뗄게요. 이 스티커, 피닉스 스티커 불사조죠. 뜯어냈어요. 잘 뜯어졌습니다. 얘 이제 잘 가라, 안녕, 버렸고요. 여기다가 이 스티커를 장착을 해줄 텐데요. 이렇게 다시 붙였습니다. 아마 다시 떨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여기 워낙 그 본드가 강하게 붙어 있어서 테이프가, 네, 됐어요. 그리고 얘를 다시 안쪽에 넣어 줄 건데, 방향이 아까 이렇게 돼 있었죠? 이렇게 이게 세 개가 뭐 트라이앵글 같이 나사 꼽는 구멍이 세 개가 있는데 선이 나가는 쪽이 다 방향이 같아요. 얘, 얘, 그 다음 얘도 같겠죠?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다시 꼽아줘요. 그럼 딱 들어가요. 잘 사신 것 같아요. 손님께서 잘 사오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사실 뭐 안 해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원래 돼 있던 대로 최대한 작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테이핑을 하고, 그리고 얘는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네, 여기다가 원래 여기에 케이블 타이 조그만하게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케이블 타이를 붙여줄 건데 저는 여기다만 해놓을게요. 왜냐면은 얘가 이 부분이 여기가 수축 튜브가 이쪽에 들어가 있어 가지고 얘를 빼고 껴고 다시 뺐다 꼈다 할 때 굉장히 좀 얘 때문에 이게 짧아 가지고 그래가지고 사실 이게 뜯길 위험이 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 뒤에 두 줄에만 케이블 타이를 이렇게 만들어 놓겠습니다. 돌려서 이렇게 끊어주고 이렇게 가운데 쪽으로 선이 모두 빠져나올 수 있도록 히트 싱크 안쪽으로 다 넣어줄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이쪽으로 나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나갈 때 이렇게 낄 때 얘를 이쪽으로 넣어줘요. 이렇게. 그 다음에 히트 싱크 쪽 나사를 이쪽으로 나오게 하는 거예요. 이쪽에. 네, 이쪽에 나오게 해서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그리고 뺐다가 다시 끼는 거니까 보강을 좀 해줄게요. 또 여기다가 제대로 꼽아주시고요. LED 선도 꼽을게요. 저기다가 제대로 꼽아주고, 그리고 이제 덮으면 되는데 뜯을 때도 마찬가지겠지만 얘를 먼저 아래쪽으로 먼저 넣어야 돼요. 이런 펜치를 이용해서 안쪽으로 약간 좀 당겨주면 되거든요. 이쪽으로. 근데 역시나 저번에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 얘는 가급적이면은 그냥 맡기세요. 얘는 맡기는 게 좋습니다. 오히려 FE는 이 정도까지 문제가 안 생기는 것 같아요. FE. 얘는 오히려 FE보다 불량이 날 확률이 더 많아요. 얘는. 그 선을 먼저 빼주고 덮어야 돼요. 절대. 선을 뺐으면은 위에서 살짝 눌러주고, 그럼 잘 들어갔으면은 먼저 GPU 가이드부터 장착을 해줄게요. 상태가 가장 안 좋았던 것부터 꼽을게요. 완전 공이같이 됐던 게 얘거든요. 지금 공이 그 자체. 어디서 뭐 3060이 아마 이런 나사가 아마 공유를 할 것 같은데, 3060도 처음에는 좀 들어가요. 이렇게. 네, 처음엔 들어가요. 마지막에 다 넣고 조금만 돌려주면 돼요. 어차피 뭐 나머지가 잘 조여주면 되니까. 그 조립만 잘 됐다면은 굳이 뭐 엄청 강한 힘으로 이 나사를 조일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너무 과도한 힘으로 나사를 조이다가 이 나사 십자 이 부분이 갈리게 되는 거거든요. 일단 여기는 다 됐고 덮개를 덮어서 나머지 나사들을 다 조여주겠습니다. 다 끼웠고 이제 슬롯 쪽에 끝났습니다. 이제 빠르게 벤치마크 해보고 결과를 말씀드릴게요. 지금 가운데 팬은 제로 팬이 동작을 하고 있거든요. 팬 속도가 조절이 아예 안 돼요. 벤치마크를 한번 돌려볼게요. 이 상태로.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온도는 조금 더 낮아지겠죠. 지금 문제가 되는 거는 팬 속도인데 팬 1은 방금 제가 교체를 한 팬이고요. 팬 2가 원래 지금 올 때부터 일단 저렇게 돼 있었는데 얘도 한번 알리에서 한번 주문을 따로 한 다음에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은 다시 교체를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쪽 커넥터 부분이 문제가 있는지 아니면 케이블이 뭐 망가졌는지 그때 뭐 같이 데미지를 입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요거는 그렇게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점수는 17,288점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